전북권 뉴스입니다. 설 연휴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 곳곳에서는 다양한 전통놀이 체험 행사가 열렸는데요. 나들이 인파들이 몰리면서 도심 거리와 영화관은 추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 활기를 띠었습니다. 박찬익 기자입니다.
엄마 아빠가 돌리는 긴 줄을 뛰어넘느라 아이는 숨이 턱까지 차오르면서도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. 어른들도 옛 기억을 떠올리며 연신 함박웃음을 짓습니다.
어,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. 그래도 <laughs> 그래도 애들이랑 하니까 좋았어요. 재미있는 추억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.
추위를 몰고 온 찬바람에는 연날리기가 제격. 아이들 앞에서 어릴 적 실력을 뽐내려는 아빠는 이리저리 춤추는 가오리형과 싸우느라 진땀을 뺍니다.
그런 춥지만 그래도 애들한테 네. 알려줄 수 있는 기회가 돼가지고 너무 즐겁고요. 네. 사람들도 날이 추운데 많이 와가지고 더 흥겹고 좋은 것 같습니다.
한켠에는 올 한 해 가족의 건강과 화목을 기원하며 쓴 소원지들이 빼곡히 내걸렸습니다.
아이들을 그 뭐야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건강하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.
전주 국립박물관을 비롯해 문화시설 곳곳에선 설 연휴 동안 제기차기와 팽이 돌리기 등 전통놀이를 체험할 수 있는 행사가 펼쳐졌습니다. 전주 한옥마을과 영화의 거리도 가족이나 연인끼리 연휴를 즐기러 나온 시민들로 온종일 북적였습니다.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은 전주의 낮 최고 기온이 십이 도까지 오르는 등 포근한 날씨를 보여 야외 활동이 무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엠비씨 뉴스 박찬익입니다.
설 귀경 행렬이 절정을 이루면서 도내 고속도로도 정체를 빚고 있습니다. 호남고속도로와 서해안 고속도로, 전주 순천 간 고속도로는 오후 들어 귀경 차량들이 늘면서 제속도를 내지 못해 한때 전주에서 서울까지 다섯 시간이 걸리기도 했습니다. 이 시각 경기도와 충청권 고속도로는 극심한 정체를 빚고 있는 가운데 한국도로공사는 오늘 밤 늦게까지 정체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전통적인 기능이나 기술을 잘 익혀서 전수하는 문화재가 바로 무형문화재인데요. 전주에 있는 사십여 명의 무형문화재는 전통 문화도시 전주를 구성하는 소프트웨어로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 고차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
삼십 년간 부채를 만들어 온 엄재수 장인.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부채 기술을 토대로 지금은 명맥이 끊긴 옛 조상들의 부채를 복원하는 데 정성을 쏟고 있습니다.
우리 세대가 넘어가 버리면 근거가 또 없어져서 복원하기가 힘들 것 같고, 아마 저희 세대가 그런 복원 작업의 마지막 세대가 아닐까 싶어요.
전라북도 지정 무형문화재는 일흔 명, 이 가운데 절반이 넘는 마흔두 명이 전주에 살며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전국 지자체 평균 무형문화재가 일 점 칠칠 명인 것에 비하면 놀랄만한 규모입니다.
전라감영 복원과 한옥마을이 건축 중심의 관광자원이라면 무형문화재는 조상의 삶을 그대로 전달해주는 생생한 자원들입니다.
오칠 같은 경우는 한 십여 년 정도 해야 돼요. 나장이랄지 채화랄지 이런 부분들이 또, 또 공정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.
국립무형유산원까지 갖춘 전주시는 올해 핸드메이드 시티 선포를 준비하고 지원금도 전국 최고 수준으로 높이는 등 무형문화재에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.
이분들이 갖고 있는 어, 기능을 그 전수 보존해 갈 수 있도록 전수 조교라든지 그리고 전수 활동 공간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.
전통문화도시를 지향하는 전주가 예능과 기능을 갖춘 보유자들에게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고차원입니다.
전라북도는 민간 전문 조직으로 생태관광 육성센터를 운영하는 등 생태관광 활성화에 본격적으로 나서기로 했습니다. 생태관광 육성센터는 주민의 자발적인 참여를 통해 생태관광지를 활발하게 육성하고 주민소득 창출을 위해 도와 긴밀한 협력체제를 구축하게 됩니다. 도는 지난해부터 십 년간 천억 원을 투입해 우수 생태자원을 관광자원화하는 일시군 일생태관광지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축산 농가의 사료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사료 직거래 활성화 자금이 농가에 지원됩니다. 전북권 뉴스였습니다.